안녕하십니까, 공매아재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공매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공매아재에 큰 힘이 됩니다. 경기도 공매라고 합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경기도청에서 온비드 외에 별도로 직접 공매 사이트를 만들어서 이번에 각종 명품 가방들과 함께 동산공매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첫 번째 입찰 기일은 10월 24일 월요일부터 10월 26일 수요일까지 3일간 공매를 진행하고요. 입찰은 10월 28일 금요일 오전 10시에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지방세 체납자들의 가택수색을 통해서 압류한 물품이고요. 결국 중고 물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통의 경우는 온비드 동산공매를 통해서 진행을 하는데, 이번에는 경기도청에서 아예 사이트를 하나 새로 개설해서 온라인 입찰을 직접 진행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사이트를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네이버에서 경기도공매 라고 검색을 하시면 바로 연결해서 들어가실 수 있고요. 경기도 지방세 체납자 압류동산 공매 이렇게 되어 있죠. 클릭하시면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여기서 공매 리스트 버튼을 클릭하시면 검색 사이트로 넘어오고요. 첫 번째, 시계와 가방 공매 물건 127건을 진행한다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귀금속 도자기 공매 물건 377건, 기타 공매 물건 73건 해서 진행한다고 되어 있고요. 기존의 온비드 동산공매에서 볼 수 있는 물건들이었는데 그동안에 온비드에 실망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경기도청에서 별도의 공매 사이트를 하나 만들어서 이렇게 진행한다는 게 좀 색다르게 느껴집니다. 온비드가 분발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뭔가 만족도가 떨어지니까 직접 공매를 하려고 하는 거겠죠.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긴 합니다. 이렇게 되다 보면 각 지자체들이 온비드의 위탁 공매를 하던 것들을 다 걷어들이고 각자의 공매 사이트를 만들지도 모릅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다양한 곳에서 공매를 할 수 있으니까 훨씬 더 매력적입니다. 여기서도 이제 자동차나 모토마트라든가 안내를 해서 옮겨갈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부동산은 역시 온비드 사이트랑 연결해서 이렇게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용기관들의 만족도가 계속 떨어진다면 부동산이나 이런 것들도 자체 공매 사이트를 통해서 매각할 수도 있게 된다고 보입니다. 오늘 이 사이트 설명드렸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특히나 여성들이 좋아할 만한 가방, 그러니까 핸드백, 명품 핸드백이 상당히 좀 많이 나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여성 핸드백에 대해서는 모르지만 월요일부터 시작이니까 이번 주말에 이 영상 보시고 들어가서 물건들을 검색해 보시고 입찰해 보시는 것도 어떨까 싶어요. 회원가입은 기본적으로 간단하게 진행됩니다. 이메일 주소 인증하시면 회원가입이 되고요.
지방자치단체에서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명품이라든가 수석이라든가 도자기라든가 이런 것들은 감정평가를 거쳐서 진행되는 거고요. 절대로 가품을 내다 팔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지자체가 감평을 통해서 진행하는 거니까 의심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다만 중고 물품이다 보니까 분명히 사용감은 있을 거예요. 그런 것들을 사진을 자세히 살펴보시고 그런 사용감에 대한 부분들을 직접 판단을 하셔서 입찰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몇 가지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롤렉스 시계가 좀 보이고요. 에르메스 남성 시계도 보이고 오메가 시계도 보이고요. 여성용 시계도 보이고 세이코, 그 다음에 구찌 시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방, 여성분들은 가방에 되게 관심이 있을 것 같으신데 샤넬 가방 있고요. 크리스찬 디올, 루이비통 보이고요. 구찌 보이네요. 가방은 여러 종류들이 있어요. 브랜드도 여러 가지가 있고요. 여성분들이 잘 아시니까 골라서 하시면 되겠어요. 사진들이 있고 하니까 충분히 뭐 검토해 볼 수 있고요. 가방에 진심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잖아요. 보시기만 해도 뭔지는 아실 거예요. 화면으로 쭉 내려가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성용 가방들이 숫자가 꽤 되죠. 꼭 한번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동산공매도 굉장히 매력적이죠. 본인이 사용할 거를 사는 것도 되고 싸게 살 수만 있다면 명품들이니까 당근마켓을 통해서 팔든 직거래 장터를 통해서 팔든 그렇게 해서 용돈을 벌 수 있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죠.
귀금속에 한번 가볼까요? 감정가격이 10만 원대가 많네요. 땡기는 물건이 있는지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보통은 다 금반지인 것 같아요. 금목걸이, 팔찌, 돌반지 빠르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끔 중간에 골드바가 섞여 있어요. 진주도 있고요. 백금도 있고 그러네요.
모두가 좋아하는 물건에 집중하다 보면 너무 많은 사람들이 들어와서 또 낙찰이 안 되는 수도 있으니까 오히려 다른 사람들에게 관심을 좀 덜 끌 만한 물건에 입찰해 보시는 것도 또 좋은 입찰 방법이 되겠습니다.
기타 공매 물건에는 골프채 풀세트 있고요. 양주 있고요. 발렌타인 30년산, 로얄 살룻 21년산 이런 것들이 있네요. 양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한두 병 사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조니워커 있고요. 상품권이 또 있네요. 상품권은 아주 싸지는 않죠. 10만 원권 20명이면 그냥 액면가로 200만 원이니까 180만 원이면 한 20만 원 싸게 주는 거죠. 그러니까 약간 저렴하다고 보시면 되고 재미삼아 한번 입찰해 보시기를 권해 봅니다. 수석 이런 것들은 사실 같이 판단하기가 좀 어렵죠.
노트북도 있고 화폐 있고, 그 다음에 카메라 렌즈도 있고, 수석들. 수석은 보는 사람마다 주관적일 수 있는데 어쨌든 감정이 돼서 나온 가격들이 있으니 참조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념주화들 쭉 나옵니다. 아디다스 신발 세트들도 있습니다.
오늘 경기도청에서 새롭게 신설해서 진행하는 체납자들의 자택을 수색해서 압류한 압류 동산 물품들을 공매하는 사이트를 소개드렸습니다. 경기도공매라고 검색하시면 나온다고 했죠. 네, 들어가셔서 회원가입하시고 다음 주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진행되는 입찰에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안내를 드립니다. 새로운 공매들이 진행되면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공매아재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